뭘 그렇게 재밌게 봐요? 뭐예요?
일본 방송 프로그램 미래일기 정주행하고 있어요. 진짜 재밌네요.
아, 그거 TV에서 광고하는 거 본 적 있는데. 무슨 내용이에요?
일기에 적힌 대로 드라마 같은 상황에 놓인 남녀가 실제로 사랑에 빠지는지 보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에요. 43일차 정주행하고 있어요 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뭘 그렇게 재밌게 봐요? 뭐예요?
何をそんなに面白そうに見てるんですか？何ですか？
네, 한번 문장을 뜯어보겠습니다.
네, 何をそんなに 해서 뭘 그렇게 라는 단어로 그대로 나왔죠? 그리고 面白い 단어랑 そうに라고 합쳐져서 이가 빠지고 そうに가 합쳐져서 재미있게 라는 단어가 됐고요. 見ているんですか 이지만 이를 빼고 見てるんですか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네, 여기 되게 재밌는 게 面白そうに, 자, 이런 단어가 있네요.
네. 네, 그렇네요. 面白そうに,面白い 재밌다, そうに 뭐뭐하게 라는 표현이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맛이 있게 라고 표현했을 때에는 おいしそうに 이렇게 할 수 있나요?
네, 그렇게 되겠네요.
네.
그리고 즐겁게 라고 하면 楽しい 해서 楽しそうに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어요.
楽しそうに즐겁게 라는 뜻이고, 와, 재밌네요.
네. 네.
そうに가 이런 뜻으로도 활용이 될 수가 있겠네요. 뭐뭐 하게라는 뜻으로.
네.
뭐예요? 何ですか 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다음 문장, 일본 방송 프로그램 미래일기 정주행하고 있어요.
네.
진짜 재밌네요.
日本の番組の未来日記を一気見しています。本当に面白いですね。
자, 제가 정말 재밌게 봤던 미래일기고요.
네.
보신 분들도 아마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일본 방송 프로그램 하면은 日本の番組. 그래서 일본 프로그램, 일본 방송. 저희는 이제 해석을 할 때 방송 프로그램이라고 이렇게 의역을 했는데 일본 방송 아니면 일본 프로그램 이렇게 이야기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未来日記, 미래 일기라는 뜻이죠.
네.
아주 간단한 단어고 여기서 재밌는 건 정주행이라는 뜻의 이키미가 나왔죠?
네, 익힘이라고 해서 정주행하다, 한 번에 보다 이런 뜻이 되네요.
네, 이게 되게 신조어인데 이키미 해서 정주행하다, 한 번에 쭉 보다라는 의미로 이키미라는 단어가 쓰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키미 시테 이마스, 정주행하고 있어요. 진짜 재밌네요. 혼돈이 오모시로이 데스네 표현을 했고요. 세 번째 문장입니다.
네.
아, 그거 TV에서 광고한 거 본 적 있는데 무슨 내용이에요?
아, それ、テレビで CM を見たことがありますけど、どんな内容ですか？
네, 도나 나이요 데스까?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 그거 할 때, 아, それ라고 일단 표현을 했고요.
네.
테레비에서, 테레비대, 그리고 광고. 한국은 보통 CF라고 많이 하는데, 일본에서는 CM이란 단어를 더 많이 씁니다.
네.
그래서 CMを見たことがありますけど、見たことがある 뭐 하면 뭐뭐 한 적이 있다, 본 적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돼서요. 그리고 본 적이 있는데 해서 けど를 붙였습니다.
그렇죠. 코토가 아루 해서 본 적이 있다라는, 뭐뭐 한 적이 있다라는 뜻으로 사용되니까 이 문법도 기억해 두시고요.
네.
무슨 내용이에요?
どんな内容なんですか? 라고 해서 무슨 내용이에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네. 마지막 문장입니다. 일기에 적힌 대로 드라마 같은 상황에 놓인 남녀가, 여기까지 정리해보죠.
日記に書かれた通りにドラマのような状況に置かれた男女が
문장 상당히 길어요.
네.
자, 여기서 재밌는 건 니끼, 일기까지는 알겠어요. 적힌 그대로, 이 표현 자주 쓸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적힌 대로 하면 書かれた通り 그러면 적히다라고 해서 수동태 형태가 되기 때문에 書かれる라는 표현이 쓰였어요. 원래는 書く가 원형이지만 이렇게 書かれる라는 표현이 쓰였고 通りに 뭐뭐한 대로라는 표현이 쓰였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적힌 대로 카카레타 또리니 이렇게 쓰는 거죠.
네.
그러면 말한 대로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말한 대로 하면 話した通りに라고 되겠죠.
그러니까 토리니 이 표현을 활용해서 다양한 문장들 만들어 보시면 좋겠네요.
네.
드라마 같은 상황에 놓인 남녀가.
네, 그래서 드라마 같은 이라는 뜻을 썼을 때 のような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드라마와 같은 ドラマのような 상황이라고 하면 状況라고 썼고요. 状況に置かれる 하면 상황에 놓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状況に置かれた 남녀라고 해서 男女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표현들이 많이 나오네요. のような 해서 뭐뭐와 같은이라는 뜻이고요. 영화 같은 하면 映画のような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고, 상황에 놓인 하니까 状況に置かれた 뭐뭐에 놓인 置かれた 인 거고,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남녀라고 표현해서 男女 이렇게 표현했어요.
네. 네, 한자를 그대로 읽어서 단조라고 했습니다.
단세와 조세 해서 단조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자, 마지막 문장 연이어서 볼게요. 실제로 사랑에 빠지는지 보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에요.
実際恋に落ちるかを見る恋愛リアリティ番組です。
네. 実際に 하면 실제로라는 뜻이고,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네.
사랑에 빠지다.
네. 사랑에 빠지다 해서 恋に落ちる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랑을 하다면 恋をする라고 표현을 하지만 아니면 恋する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제 사랑에 빠지다라는 단어를 그대로 해서 恋に落ちる라는 표현도 쓴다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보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에요.
네, 그렇게 해서 落ちるかを 빠지는지를 見る 보는 恋愛 연애 리얼리티 이걸 이제 리얼리티라고 하죠. 番組です. 이제 한국어 번역은 프로그램이에요 라고 했지만 여기선 또 番組란 단어를 썼죠.
네. 보통 프로그램을 안 쓰고 방금이라는 표현을 일본에서 많이 쓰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둘 다 자주 씁니다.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쓰기도 하고 방송이라고 쓰기도 하고요.
네, 그렇게 됩니다. 네네.
일본에 보면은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게 자주 나오더라고요.
네, 우리나라도 지금은 정말 많아졌습니다만 일본에서는 옛날부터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정말 많잖아요.
네.
예, 그래서 그거 보는 재미에 흠뻑 빠져 있었는데 아마도 지금 미래일기 못 보신 분들이라면 넷플릭스에 미래일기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꼭 한번 보시면 정말 재밌습니다. 저는 감동적으로 잘 봤습니다.
강준 씨는 요즘에 이키미 시테이르 뭐 난데스까?
이끼미시테 원피스와 이끼미시테 이마스.
아, 원피스.
네, 원피스는 정말 11년 전부터 이끼미시테 이마스.
<laughs> 그럼 많이 보셨겠네요.
아, 이제 언제 끝나나 요즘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만, 진짜 아직도 안 끝났어요.
어우, 대단한 프로그램이네요, 진짜.
네, 끊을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가서.
<laughs> 네.
네, 어찌됐든 저희 본문 내용 정리를 해봤고요. 자, 그렇다면 본문 내용 쭉 따라해 보시면서 입으로 익혀보는 시간 바로 연결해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합니다.
뭘 그렇게 재밌게 봐요? 뭐예요?
何をそんなに面白そうに見てるんですか？何ですか？
일본 방송 프로그램 미래일기 정주행하고 있어요. 진짜 재밌네요.
日本の番組の未来日記を一気見しています。本当に面白いですね。
아, 그거 TV에서 광고하는 거 본 적 있는데. 무슨 내용이에요?
ああ、それ。テレビで CM を見たことがありますけど、どんな内容なんですか？
일기에 적힌 대로 드라마 같은 상황에 놓인 남녀가 실제로 사랑에 빠지는지 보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에요.
日記に書かれた通りに、ドラマのような状況に置かれた男女が実際に恋に落ちるかを見る恋愛リアリティ番組です。
뭘 그렇게 재밌게 봐요? 뭐예요?
何をそんなに面白そうに見てるんですか？何ですか？
일본 방송 프로그램 미래일기 정주행하고 있어요. 진짜 재밌네요.
日本の番組の未来日記を一気見しています。本当に面白いですね。
아, 그거 TV에서 광고하는 거 본 적 있는데. 무슨 내용이에요?
ああ、それ。テレビで CM を見たことがありますけど、どんな内容なんですか？
일기에 적힌 대로 드라마 같은 상황에 놓인 남녀가 실제로 사랑에 빠지는지 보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에요.
日記に書かれた通りに、ドラマのような状況に置かれた男女が実際に恋に落ちるかを見る恋愛リアリティ番組です。
뭘 그렇게 재밌게 봐요? 뭐예요?
何をそんなに面白そうに見てるんですか？何ですか？
일본 방송 프로그램 미래일기 정주행하고 있어요. 진짜 재밌네요.
日本の番組の未来日記を一気見しています。本当に面白いですね。
아, 그거 TV에서 광고하는 거 본 적 있는데. 무슨 내용이에요?
ああ、それ。テレビで CM を見たことがありますけど、どんな内容なんですか？
일기에 적힌 대로 드라마 같은 상황에 놓인 남녀가 실제로 사랑에 빠지는지 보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에요.
日記に書かれた通りに、ドラマのような状況に置かれた男女が実際に恋に落ちるかを見る恋愛リアリティ番組です。
네, 이렇게 입으로 세 번 따라해 보시니까 익숙해지셨죠? 바로 한번 연습을 해볼 텐데요. 저희가 한국어 문장을 들려드리면 일본어로 바꿔서 말해보는 훈련 해보시기 바랍니다. 출발합니다.
뭘 그렇게 재밌게 봐요? 뭐예요?
일본 방송 프로그램 미래일기 정주행하고 있어요. 진짜 재밌네요.
아, 그거 TV에서 광고하는 거 본 적 있는데. 무슨 내용이에요?
일기에 적힌 대로 드라마 같은 상황에 놓인 남녀가 실제로 사랑에 빠지는지 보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에요. 네, 이렇게 43일차 정주행하고 있어요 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의 중요 포인트 어떤 걸 뽑아주시겠습니까?
익힘이도 좋지만 저는 여기 마지막 문장에 나왔던 状況に置かれる 이 표현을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 단어도 뭔가 이제 상황 설명을 할 때 자주 쓰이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状況に置かれる. 그렇죠? 상황에 놓인이라는 표현, 状況に置かれる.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랑에 빠지다, 恋に落ちる 이 표현도 함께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오늘 배웠던 문장들과 표현들을 한번 주변에서 연습 삼아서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